안녕하세요. 18년 경력의 실전투자 슈퍼개미 윤 대표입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 보이시죠? 제가 오늘은 켐트로스를 좀 따로 찍어드리는데, 자, 요거 후성, 천보, 엔켐, 켐트로스 한 번에 그냥 전해액 관련된 종목이라고 외워두시면 돼요. 이 전해액이 결국은 전고체까지 이 힘이, 이 섹터의 힘이 크기가 연결돼 있어요. 그런데 지금까지는 전고체가 굉장히 강했다면 전해액만 하는 요런 업체들도 지금 올해부터 capa가 늘어서 이것들이 실적으로 반영되는 해예요. 올해 시장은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솔직한 말로 뭘 사도 수익입니다. 아무거나 사도 돼요. 제가 여기 말씀드렸잖아요. 켐트로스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사면 돈 번다고요. 제가 이 켐트로스를 우리 DS 가족분들 텔레그램에 다 드렸었어요. 켐트로스. 자, 요거 보시면 켐트로스 보시면 이제 20% 수익 달성. 수익을 두 번 추천해가지고 수익을 다 드렸단 말이에요. 자, 여기도 보시면 전해질 관련주 해가지고 여기다가 제가 웰크론한테 켐트로스 이수하고 이렇게 적어놨어요. 자, 여기 보세요. 뭐라고 적었습니까? 켐트로스는 좀 가다 말았다는 거예요. 이거 언제예요? 이게 포인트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 지금 포인트예요. 지금 9월 5일이에요. 아직 가다 말았다는 겁니다. 훨씬 전부터 이제 드디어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켐트로스, 여러분들께 오늘은 켐트로스를 말씀드리지만 후성천보, 엔켐 다 똑같아요. 하지만 여러분들께 이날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후성천보는 좀 무겁죠. 그리고 여기 반도체랑 관련됐고 2차전지랑 관련됐고 엔켐은 전해액만 아주 막 빡세게 하는 그런 기업이에요. 켐트로스 중소형주 유일한 기업이다. 중소형주에서 대박이 사실은 나오는 거예요. 대형주는 뭐 얼마나 대박이 나오겠습니까? 솔직한 말로 나와봐야 2배죠. 하지만 중소형주가 올라갈 때는 정말 뭐 5배, 10배까지도 갈 수 있는 겁니다. 자, 어제도 제가 그제죠. 요거 적어드렸죠. 마지막 퍼즐이다. 미국 IRA의 마지막 퍼즐은 바로 고속 성장기에 있는 전해질이다. 그래가지고 켐트로스를 오늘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오늘 켐트로스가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자, 우리가 왜 오늘 제가 이걸 찍어드리냐면 올라섭니다. 왜 그러냐. 자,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요 텔레그램 있잖아요. 텔레그램. 제가 조금 전 보여드린 요 텔레그램. 여기 여러분들 들어오시는 방법 간단해요. 자꾸 어떻게 들어오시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댓글에 적어주시는데, 자, 여기 보이시죠? 5017-9028로 알파벳 T 남겨주시면 돼요.
알파벳 남겨주세요. 이상한 거 남겨주시지 말고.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요 텔레그램 입장하는 주소를 보내드려요. 자, 그 말은 여기까지 하고, 자, 여기 보세요. 오늘도 정말 강하죠. 이 4일 동안의 조정, 전고체 올라갈 때 조금밖에 못 갔다. 그리고 전해액들 올라갈 때 안 갔어요. 저 후성, 엔켐, 천보 이런 것들 보시면 어떻게 차트가 어떻게 돼 있냐면, 자, 천보 이렇게 돼 있죠. 천보는 처음부터 제대로 가진 않았고, 아, 이제 시작이에요. 천보도. 후성 한번 갔다가 며칠간 눌렸어요. 자, 엔켐 가다가 지금 다시 자리를 잘 잡고 매물 소화하면서 올라가는 자리예요. 거기에 지금 켐트로스 보세요. 그동안 안 갔으니까, 야, 우리는 전해질 아니지 않냐. 시장 참여자들한테 그냥 실망감을 계속 줬던 날이에요. 하지만 그걸 뚫고 올라가는데 걸리는 시간 단 하루입니다. 여러분들 단 하루란 말이에요. 요것을 제가 그러니까 지난주부터 이 켐트로스 무조건 사면, 자 보세요. 뭐라 그랬어요 제가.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사면 돈 번다 여기 써 있잖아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사면 돈 번다. 돈 버셨나요? 자, 요 켐트로스가 지금 다른 것에 비해 시총이 굉장히 낮아요. 시가총액이. 제가 요것을 저랑 굉장히 친한 지인한테 이날 사라 그랬어요. 이날. 근데 제가 사라 그럴 때 포인트가 있어요. 뭐라고 했느냐. 떨어지든 내리든 상관하지 마라. 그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마이너스 8% 떨어졌어요. 시가로 샀는데 요것을 시가로 샀대. 아, 니 말 듣고 시가로 샀는데 8% 떨어지더라. 다음날 올라갈 줄 알았는데 안 올라가더라. 그 다음날 올라갈 줄 알았는데 또 안 올라가더라. 뭐 어떻게 된 거냐. 나 미래반도체 살까? SPG 살까? 뭐 제주반도체 살까? 그런 걸 물어보더라고요, 저한테. 제가 뭐라 그랬을까요? 자, 안 간 놈이니까 기다려야지. 이거 기다려야 가지. 안 갔잖아요. 여기 다 떨어져가지고 이제 갈 일 남았는데 이걸 지금 판다고? 그러시면 안 되죠. 정말 여러분들 주식이라는 게 정말 간단한데 여러분들이 왜 이걸 못 먹느냐? 여기서 안 간다고 실망하기 때문에. 이 실망 매물, 왜 실망을 하는지 아십니까? 이건 지금 시장의 분위기예요. 왜 여러분들이 실망을 하느냐? 다른 게 가니까. 다른 게 가니까. 내가 생각했던, 예를 들면 갑자기 야, 너가 말했던 미래반도체 가본다. 야, 그거 사야 되겠다. 야, 네가 말해버린 야 엘앤에프 가더라. 그거 사버려야겠다. 야, 켐트로스 네가 대박주라며. 근데 요것을 내가 사니까 안 가버린다. 나 마이너스다. 다른 거 가지 않느냐. 나 죽겠다. 그런 거예요. 오늘을 기다리지 않았다면 결국은 수익을 못 보는 거예요. 제가 어제도 텔레그램에 요거 말씀드렸잖아요. 요 여러분들께 손실 지금 자, 요 보세요. 내 계좌가 녹아내린다면 지금 당장 멈춰야 합니다. 요거. 자, 이거 뭐예요? 요거 제가 어제 적어드린 거잖아요. 제 텔레그램에서. 자, 뭐라 그랬어요? 지난주부터 요 며칠간 매매를 했는데 나는 손실이다. 단타를 하든 매매를 하든 나는 그냥 손실이다. 이거 좀 심각한 거다. 시장은 계속 오르고 있고 종목들은 조정받으면 뛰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요 조정을 못 기다리고 계속 올라가는 거 타니까 요 꼬라지가 나는 거예요. 자, 심각한 거다. 지금 절대 손실 볼 장이 아니다. 사면 1,000만 원, 2천만 원 되는 시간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사람들은요, 특징이 있어요. 계좌가 지금 녹고 있어요. 왜? 너무 빨라서 시장이. 너무 빨라서 올라가는 게 너무 많이 보여요. 근데 오르면 어떻게 돼요? 또 이렇게 떨어져요. 그러니까 오를 때 따라 사고 여기서 본전 깨지면 손절하고 이 짓거리 분명히 여러분들 하고 있으신 분들 많을 겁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이거 말고도 TSI 뭐 이런 것도 보세요. 자, 분명히 이놈도 갈 거예요. 자리가. 근데 보시면 이것도 갈 거란 말이에요. 근데 다른 게 가네. 그것이 제일 큰 문제라는 거예요. 다른 게 가는 게 보여서 내가 이 갈 종목을 팔아버린다는 거예요. 손실을 보고. 이익을 보고 팔고 나면 상관이 없어요. 이익이라도 보면 괜찮단 말이에요. 이익도 못 보고 팔아버린다니까요. 그러면 또 다른 거 타잖아요. 그 버릇은 고쳐지질 않아요. 왜? 욕심에 눈이 멀었기 때문에. 내가 지금 당장 수익을 안 보면 여러분들이 미쳐버릴 것 같기 때문에. 자, 오늘 뭐 전고체도 뭐 그렇지만 전고체 몇 개 좋죠. 뭐 한농화성 뭐 이런 것들도 다시 양봉 나타내주고 있고, 이수화학 한번 볼까요? 이수화학도 다시 끌어올려주고 있어요. 그리고 뭐 나리나노텍 이런 것들도 이제 양봉 나왔다 좀 음봉이 나오고 있지만, 자, 켐트로스, 후성 이런 것도 지금 보세요. 마지막으로 끌어올려주고 있어요. 자, 여기까지면 조정 끝났다. 이렇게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천보 어떻습니까? 아래꼬리 말고 탁 올라오고 있어요. 자, 또 뭐 있습니까? 여러분 또 뭐 있어요? 이거 엔켐도 마찬가지잖아요. <clears throat> 불나방이 나가는 시간이에요, 이게. 여기서 탔니? 여기서 매수했니? 나가는 시간이에요. 그러면 그들이, 이 불나방들이 나가고 나면 또 올라간단 말이에요. 지금 켐트로스 여러분들 정말 켐트로스 좋은 종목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것을 제2의 천보라고 불려요. 시장에서 지금. 제2의 천보다.
자, 보여드릴까요? 자, 이 기사 한번 보세요. 이 2021년도에 나온 거, 1년도에. 여러분들 보세요. 켐트로스 뭐예요? 제2의 천보라고 지금 불리고 있잖아요. 자, 요 제2의 천보라고 이미 나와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보세요. 켐트로스 시가총액 얼마입니까? 3,500억입니다. 안 보이시죠? 요거 좀 내려드릴게. 3,500억입니다. 천보 시가총액 얼마예요? 자, 2조 5천억이에요. 이 켐트로스 얼마나 저평가인지 여러분들이 요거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제 제가 제대로 갈 때마다 말씀드리잖아요. 자, 지금까지 잘 기다렸다. 하지만 요것은 어디까지 간다? 이거 다 뚫고 갑니다. 이거 다 뚫고 가서 파는 거예요. 이걸 쓸어 담고 싶으십니까? 담아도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왜 제가 몰빵 이런 거 하지 말라냐면 3일만 안 가도 여러분들이 그걸 팔아버리잖아요. 3일만 떨어져도 어떻게 돼요? 못 견디잖아요. 지금 반도체 대부분 3일간 지금 제주 반도체 보시면 이제 이거 보세요. 가려다가 3일간 떨어졌으니까 다 팔아버리고 미래 반도체 이런 것들 3일만 떨어져도 여러분들 팔아버린다고요. 그러니까 몰빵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고 싶은 게 많고 수익 보고 싶은 게 많으신 분들은 오히려 그냥 딱 하나 사고 고점 갈 때까지 기다리란 말이에요. 켐트로스 보세요. 뭐야 이거 상한가가 모르겠네. 여기서 판 불나방 개미들 싹 다 지금 바보로 만들고 있는 거예요. 바보로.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불나방이 되지 맙시다. 불나방은요 타 죽습니다. 옮겨 다니다가 계좌가 타 녹아버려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엉덩이 무거운 투자자시라면 켐트로스 정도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수익 내셔야죠. 제가 다 말씀드렸는데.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